아니, 네, 투케이오 그 덱 해보고 싶긴 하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새로 생긴 열매 투케이오. 얘네만 쓰는, 쓰면 알아서 내구력도 늘고 피증도 늘고 이론상 말도 안 되긴 해요. 아! 아, 근데 씨, 잠깐만, 나 진짜 유레카 이거 이거 양질하면 졸라 좋은 거 아니야? 다, 다 느니까? 어우 씨, 유물. 유물은 근데 못 참는다. 쉣! 아씨, 뭐야. <laughs> 와, 오랜만에 오프보트끼리 만났네. 세심?
상대가 안 되네.
세심 아칼리도 좋긴 한데 심지어 아직 안 끝났을까지 버프 먹음. 뭘 할까 고민되긴 한다. 카타 해도 되고 아칼리 해도 되고. 뽕맛은 아칼리냐? 뭐가 제일 맛있어? 제일 제일 뽕맛 지리는 거 먹자! 내가 원하는 건 오로지 뽕맛 단 하나. 아! 와, 케이오 케이오 나왔는데. 일단 카타는 좀 뽕맛 아니까 패스할게요. 일단 이 다음에는 뭐 곡궁 먹어야 되겠죠, 무조건? 벨트나 곡궁. 아칼리는 이네셔에 세심이 고트라. 근데 아칼리 너프 먹긴 했어. 새벽 심장도 너프 먹었고 아칼리도 너프 먹었는데 일단 곡궁. 일단 뭐 나오는 거 보고 정합시다. 어, 세심 럭스?
우리 할 수 있어요.
어, 까비. 그 럭스 뭐야, 그것도 버프 먹긴 했던데. 열매, 전용 열매. 근데 뭐 안 나왔으니까 패스. 그래, 나 세심 코그모는 해봤는데 아칼리는 안 해봤어. 그래서 아칼리 한번 해보자. 뭔가 아칼리 하면 뽕맛 지릴 것 같긴 해. 아! 아니, 자기 하라는데?
맛 좀 봐라.
코그모 하라는데?
평안으로. 얼굴 좀 펴.
어? 아,
망설임은 금물.
아칼리 하고 싶은데, 아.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근데 너무 코그모 각인데? 저기 내셔에 복원 만들고 가골 만들면 이미, 이미 풀템이긴 해. 일단 증강 보고 나는, 나는 진짜 아칼리가 더 하고 싶어. 아, 아칼리 하고 싶어.
일단 테슬라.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테슬라 분신도 적용이야. 아칼리는 그 지표는 이네셔에다가 세심이 제일 좋아. 지표가 수은보다.
싸우는 거야.
<gasps>
실패할 순 있어도
아칼리가 마제이! 와우. 짱마까지. 자, 피롱스는 이 아칼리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카운터에 카운터를 치는 배치를 알고 있는 그 카운, 카운터, 아칼리 카운터 배치를 하면 나는 그 카운터 배치를 하고, 그 카운터 배치를 하면 또 나는 그 카운터 배치를 하는. 와, 씨, 와! 와! 초비사! 아니, 한 대 평공이네, 그냥. 아, 솔직히 이거 수은 나왔으면 이기긴 했겠다. 그러니까 수은 할까? 이네셔가 더 좋아, 지표는. 근데 뭐 아직은 안 이겨도 되니까 천천히 갑시다. 어차피 뭐 지고 있을 땐 그냥 지는 게 베스트야. 괜히 뭐 이기려고 하는 게 손해라서. 와, 근데 세심 아칼리 진짜 싹이긴 하다. 나중에, 나중에는 진짜 평, 평공 평공 되니까 말이 안 되긴 하네.
결투를 시작하지.
자, 탱개까지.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아칼리 저격 배치하면 요런 식으로 해주면 또 저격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안 맞는데. 그래서 뭐 저격 배치한다고 해서 뭐 무섭진 않아요. 와, 씨, 벌, 와우! 씨덱 이거 뽕맛 미친 거 봐.
거기 서 있으면 안 될 텐데.
역시 세심 아칼리가 맞아이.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설마 여기서 쓰리, 투, 원, 고! <laughs> 아, 뭐야, 와, 아니, 세세세? 잠깐만. 아, 세세세 안 돼? 아, 놀래? 아, 그래. 존야가 맞긴 해. 와, 근데 진짜 역대급 아칼리긴 하다, 이거. 얘 어떻게 막냐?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오.
예? 아 잠깐 버그 걸려가지고 잠깐 당황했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붙는다고? 아니 잠깐 좀 당황했네요. 아니야 근데 아이템 먹으면 졸라 좋지 나는.
싸우시오.
테슬라인데. 자 그리고 빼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리신은 좀 더 생존에 신경 써야 돼. 딜보다. 원래 밤끝이 제일 좋은데. 여기까지. 와 근데 X되긴 한다. 이 존냐에다가 내셔의 세심이라 존나 맛있긴 하네. 예? 그리고 이 조개 갈아가지고 뭐 스테락이냐 밤끝 만들게요. 아! 아! 아우 쉣! 청검은 좀 이거는 기다리자. 그리고 나 카운터 배치 치는 애 있나? 없네? 아 근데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솔직히 아칼리 한 번도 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거 씨, 죽냐? 와우. 아니 이게 또 말이 안 되는 게 그 이번에 리신이 버프를 먹어가지고 살명처치하면 원래 일 점 오 초가 기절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점 오 초로 늘었어. 그러니까 탱괴 스턴이 일 점 오 초거든. 그러니까 이 텐, 탱괴로 일 점 오 초 걸리고 이걸로 이 점 오 초 걸리니까 사 초를 재울 수가 있는 거야. 광역으로. 이 말이 안 되는 거지. 심지어 또 자르반, 자르반궁이라 말도 안 되게 들어가지고, 그죠? 와우. 뭐야 오늘 게임 왜 이렇게 맛있어? 게임 왜 이렇게 잘 돼? 뭐야 패치 기념이야 뭐야? 근데 삐롱스는 역시 유연한 플레이가 맞다. 유연하게 하니까 그냥 뭐 그 맞다기 그냥 첼 턱걸이 이 자식들 그냥 개치 맞는 거 봐. 역시 패치에 강한 남자긴 해. 리신은 약간 스킬을 빨리 굴리는 게 포인트거든. 쇼진 뭐 아니면 구인수도 진짜 괜찮아.
지각킹 김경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와우.
깍꿍 메카 보다가 밸류 보니까 시청하기 편하네요.
일단 이거는 스, 스테락 데캡의 방파 여기까지. 까꿍 라이즈 안녕. 트마자 임마. 슛. 이 덱은 막가가 없어도 돼. 어차피 뒷라인 개패기 때문에. 근데 뭐 있으면 나쁠 건 없지. 테슬라 먹으면 템 증강이 좀 좋아. 그러니까 간이 대장까지 나는 또 템 넣으면 테슬라 또 화성 간다잉. 카운터 배치하는 친구가 없네. 쇼티브 안 봤나? 아니 여기 친구들 그 아칼리 카운터 배치하는 애들 왜 없냐? 뭐야 쪼티브 안 맞나 얘들아? 뭐 아니 메인 딜러 다 대주노. 후! 아니 내가 카운터 배치를 하면 카운터 배치를 카운터를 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친구들아 그 카운터 배치 좀 해봐. 와 근데 진짜 아무도 안 하네 카운터 배치를. <laughs> 그러니까 요, 요런 식으로 쪼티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러, 여기 이렇게 비워놓으면 카운터 배치거든요. 와 그냥 아니 리신이 졸라 세다. 리신 이 자식 성능 와이라노. 아 근데 일 등 이 자식 불, 왜 이렇게 불타? 내가 안 만나가지고. 이온? 아 근데 이온 별로? 아씨 뭐야 이러면 이온? 그리고 이온도 버프 먹었으니까. 어 그래도 이제 카운터 배치를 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여기 어 뭐야 얘는 아예 이쪽으로 뺐네. 아 땀마 좀 카운터 치는 상황 좀 매, 매기고 싶은데. 아다리 나? 아씨 뭐야 죽었어? 아우 쉣!
그 마법사 저게 좀 좋긴 하다.
장난은 여기까지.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이제 유물, 유물 또 받으면 진짜 쌍칼리 간다잉? 어, 됐다. 얘가, 얘가 카운터 해놨네. 자, 요런 식으로 빼시면 됩니다. 자, 요러면 여기 있는 애가 이게 뚜벅뚜벅 걸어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갑니다. 슛! 어때요? 맛있죠? 카운터에 카운터를 쳐버리는 미친 배치 슛! 어! 아, 진짜 이, 이 칼리? 가자! 솔직히 그거 만들까 했는데 이렇게 하... 이러면 이러면 뭐 카, 배, 카운터 배치 쳐봐. 양쪽으로 날라가 줄게. 뒤졌다.
겨우 이 정도였다니.
아씨, 하나가 별로네. 가자! 양쪽으로 날라! 가자이! 족! 족! 니는 이런 배치 어떻게 해야 돼? 배치 어떻게 할래? 양칼리야, 양칼리야! 한쪽은 페이커, 한쪽은 초비, 한쪽은 쪼해피롱! 여기, 여기 내 클론이 죽었고. 맛있긴 하다. 쪼튜브 썸네일 맛있긴 하다이! 과연 이 친구는 배치를 어떻게 할지? <laughs> 이 친구도 양쪽에 있으니까 그냥 뇌정지 와가지고 배치 졸라 빡세 하는 거 봐라. 아, 바로 바로 물렸죠? 케일 바로 물렸고, 그 다음 자르반 대가리 찍고, 그 다음에 리신 리신 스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탱괴 들어가고, 정신 없지 친구야. 방방 뜨다니다고 정신 없다이. 정신 나간다. 정신 나가. 얘도 얘도 근데 세긴 하다. 이 다음에 이제 오처형 들어가는 게 제일 맛있겠네. 뭐 까타리나? 그리고 얘는 이거 저지불가 때문에 여기 계속 케일 붙는 거 인지를 못하고 있네. <laughs> 아니, 너가 지금 뭐 배치를 카운터를 쳐놔도 제가 달려들어서 너는 카운터가 안 돼, 친구야. 정신 좀 챙기라잉.
겨우
와.
내셔 하나 추가요.
어때? 멋지지?
저형
상대가 안 되네.
여기까지. 아 근데 이러면 피흡이 없, 없어가지고 얘는 조금 불안한데. 아 근데 똑같은 챔프 열매 두 번은 못 주는데. 어 잠깐만, 지는데? 그렇지. 초비 사.
겨우 이 정도.
오 쉣. 아따 빡세다. 아 근데 얘도 진짜 세긴 하네. 아 뭐야.
겨우 이 정도였다니.
오 뭐야. 설마. 제발 죽어. 까! 이게 바로 이로기. <laughs> 사실 최종 보스는 개였다는 점. 쪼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